그 태어나가지고 초등학교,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초등학교가 옛날에 국민학교, 또 겨우 졸업했죠. 근데 마지막에 이제 옛날에는 기성회비라고 해가지고 삼 개월째를 안 냈더니 졸업장을 안 줬어요, 선생님이. 그리고 한 삼 일 후에 갔더니 선생님이 졸업장 주면서 싸다구를 세 대를 때리더라고. 참 그게 좀 어릴 때 너무 상처가 많았어요. 그 선생님이 우리 고향의 이웃마을에 살던 선생님이었는데 그게 이제 한이 돼가지고 제가 이제 학교에 내 기성회비를 안 냈으니까 그 졸업한 후 이십이 년 후에 구십 년도에 그 모교에 컴퓨터와 그 책을 내가 기증을 했어요. 그 당시 컴퓨터가 많이 보급되지 않은 상태에서 마침 이제 그 컴퓨터가 필요해 하겠구나 생각해가지고 고향에 모교에 내가 이제 마음에 이제 빚을 그런 식으로 이제 갚았죠. 그 선생님 뭐 개인 보고 갚은 게 아니고 일단은 그 학교에서 기성비 학교에다 내는 거지 선생님이 내는 게 아니니까 그 못 내고 졸업했어요. 그 결국은 그 빚을 한 이십이 년 후에 고향에 이제 모교에다가 이제 제 마음의 빚을 갚았다고 보죠. 물질보다도. 저도 이제 중학교에 입학 시험을 볼 때에서 저희 때가 합격했는데도 불구하고 도저히 부모한테 그 등록금을 대주려고, 대달라고 할 수 없는 가정 형편이라 제가 포기를 했어요. 좀 아, 안타깝게도 그 합격증을 참 홧김에 이제 찢어서 우물에 던졌는데 그게 좀 아쉽고요. 그래서 이제 시골에서 보면은 그 당시 제 친구들이 모자, 검, 검정 모자, 가운데 중자 쓰고, 모자 쓰고 빠찌 달고 그 모습이 시, 싫고, 그래서 또 아버님이 하여튼 뭐 안 좋은 일로 인해서 빚에 많이 쪼들림을 당하셨어. 그게 이제 시골에서는 꼭 빚을 받으러 아침 새벽에 쌀이문 열면 와요. 그게 보기 싫었던 거예요, 저는.
그래서 제가 그 갚을 테니까 그럼 내가 일자리를 마련해달라 해서 만 삼 년간 충남 논산군 연무읍에 신촌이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제가 쌀 네 가마 반, 참 지금으로 따지면 큰 돈은 아닌데 그 어린 마음에 집에 그 빚쟁이가 오는 걸 싫어가지고 그냥 거기서는 솔직히 일에 힘들어가지고 공부라는 그 제가 항상 꿈은 꾸었지만 할 수 있는 상황이 못 됐어요. 그 늦게나마 아 내가 가진 것 없고 힘 없고 그래서 사실은 이제 공부를 해서 한번 출세를 해보겠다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만 삼 년 정말 아버지, 아버님 그 생신날만 일 년에 딱 세 번 집에 갔어요. 고향에. 희망이 이거에서는 없겠구나. 그래서 이제 어머니가 그때 마침 서울에 계셔서 이제 제가 서울로 가서 공부를 좀 해야 되겠다. 그때가 이제 열일곱 살 때인데 집에 와서 한 삼 개월 쉬었다가 아버님한테 이제 또 말씀드리고 이제 서울 상경이 했습니다. 칠십이 년 삼월 십사일. 마침 이제 그 을지로 육가에 있는 그 청대문집 해장국집에 우리 고향에 계신 아는 아주머니가 계셨어요. 그분 소개로 이제 어머님하고 이제 서로 교류를 하셨죠. 어머님도 계셨으니까 교류로 거기를 이제 가셨는데, 아니 이제 거기 이제 그분 소개로 갔는데 거기서 이제 먹고 자고. 그러니까 마침 아침 새벽 네 시부터 오, 오전 열 시까지만 딱 장사를 하고 이제 낮에는 좀 준비하고 시간이 참 많아요. 그때 중부시장이 이제 가까웠어요. 시장 보러 갔는데 그 홍보지죠. 거기에 공부할 수 있는 학교 그 전단지를 보고 아 공부를 학교 들어가서 좀 체계적으로 하자 해가지고 이제 열 시, 열한 시 사이 이제 그 좋아요. 오면은 그 담궈놔요. 이제 그, 그 도라무통에. 그럼 핏물을 쭉 빼야 돼요. 그러면 오후 한 다섯 시쯤 여기서 그냥 핏물 쭉 빼갖고 몇 번 헹궈서 안 치고, 그거 안 치고 이제 학교를 이제 가려면 막 바쁘죠. 정말 그 당시에는 채비가 아까워가지고 그 을지로 육가죠. 이제 광희동이. 거기서 을지로 입구까지 걸어갔어요. 걸어가다 뛰어가다가 그 어떤 아주머니하고 부딪혔는데 그 아주머니가 이제 넘어지셨는데 마침 뒤로 안 넘어져서 뇌진탕 안 걸려가지고 근데 그분한테 지금도 생각하면 미안하죠. 이제 저는 내 급한 마음에 뛰어가다가 그냥 넘어진 거니까. 그러면 학교 가면은 여름 같은 경우는 막 옷이 다 젖어요. 그냥 땀 냄새 나고 공부했죠. 이제 야간이니까. 제가 지금도 이제 잊지 못하는 것은 그 매표화학이라고 인주 만드는 공장이 그 당시는 안 가봤는데 이제 최근에만 가봤어요. 거기 그, 그 사장 겸 회장님이 참 인자하셔가지고 그 당시 공부할 때 막 책 사보고 그래야 하잖아요. 해장국이 이제 오백 원이었는데 천 원도 주시고 천오백 원도 주고 그래요. 그 용돈을. 그러면 엄청나게 많이 주는 거거든요, 사실은. 이제 그거 모아갖고 또 그 아마 그 당시 청구역 부근에서 술집 하셨던 분인데 나한테 이름을 만득이라고 그 별명까지 지으신 분인데 그분도 자기네 집 이제 웨이터로 데리고 가려고 막 빠이빠이 하니까 막 몇 번 그러면서도 그분도 이제 오면 다 이게 원래 사, 이제 술집 사장님들이 돈을 잘 쓰잖아요. 해장국 먹고 막 몇천 원씩 주고 가고. 그게 나를 이제 그래 나는 술집에서 이러고 싶은 생각은 없었고 또 이 환경이 거기는 이제 초저녁부터 하니까 공부를 또 못해요. 이제 주간 아니면. 근데 그래서 그냥 저는 여기서 하겠다고. 그래서 그때는 고등공문학교지만은 교복이 있었잖아요. 그럼 시골 가면은 뭐 중학교 다니고 고등학교 다니는지 알지. 이게 옛날에는 이제 또 우리 세대는 이제 보여주는 것도 참 중요했어요. 옛날에 뭐 고대 빠찌 달고 서울대 빠찌 달면 뭐 참 대단했잖아요. 지금이야 뭐 그 빠찌 같은 그 개념이 없지만 옛날에는 그 빠찌 달고 오면은 좀 부러웠어요. 항상. 그런 시대에 그래도 꼭 고향 갈 때는 교복 입고 갔어요. 근데 친구들한테 이제 친구들도 이제 뭐 다 가네들은 이제 그 명절 때는 이제 사복 입고 그러지만 그게 어릴 적부터 그, 그, 그게 조금 한이 되었었어요. 제가 공부를 같은 동료 애들하고 같이 친구들하고 공부 못한 것이 좀 아쉬워서 그래도 서울에서 공부, 일단 야간이든 주간이든 공부를 한다는 게 중요하지. 그때, 그때 칠십이 년 연말에 그냥 속성반이죠. 고등공민학교 일 년 반에 중학교 과정 마치고, 그래서 총 삼 년에 그 중고등학교, 중학교는 고등공민학교 졸업하고 바로 전수학교를 가가지고 거기서 검정고시를 해가지고 칠십오 년 팔월 달에 제가 대학 입학 자격 검정고시 합격했던 거죠.
그러다 이제 저는 대학교를 더 가야 되는데 동생이 막 자라나온 동생이 셋이 있어가지고 제가 공부를 하면 가는 공부를 못 시켜요. 중학교, 고등학교를. 그래서 제가 마침 어머님이 신당동에도 이제 포장마차 겸 그 떡볶이 가게를 운영을 이제 하셔, 하셔서 이제 도와, 도와주고 어머니도 이제 힘드시니까 그래서 내가 공부를 좀 보류를 했죠. 그 정말 제가 지금도 배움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한이 돼가지고 정말 내가 어릴 적에 꿈꿨던 노트에는 적지는 않았지만 머릿속에 공부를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머릿속에다가 이렇게 했던 것이 그래도 검정고시 패스하고 결혼하고 십이 년 동안 있다가 팔십칠 학년도 방송통신대 법학과를 들어가서 그, 그 당시에는 오 년제인데 그걸 졸업하고 사업하다가 구십구 년 마흔일, 마흔다섯 살 때 성대 이제 그때는 이제 삼 대 일이었어요. 이제 그때 방송대도 성적도 그, 그리 나쁘지 않았고 그런지 이제 합격이 됐어요. 그래서 또 이 년 반 정말 제가 아이러니하게 초등학교 국민학교 삼십삼 회로 졸업했는데 성대 행정, 특수행정대학원 삼십삼 기예요. 삼십삼 회로 졸업했어요. 참 그게 또 아이러니하고, 그래서 참 그 당시 제가 이제 나이가 그 기수분 중에서 기수분들 중에서 좀 많았고, 그래서 여학생이 이십 명이고 남학생이 열 명이 삼십 명 있는데, 근데 과대표 하면서 결국은 총학생회장까지. 그때는 이제 사회복지학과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제 사회복지학과, 행정학과 다 있는데 또 다 행정학과 우리 사회학자, 사회복지학과가 좀 셌나 봐요. 이게 제가 참 영광스럽게 총학생회장을 했어요. 그리고 또 에, 총장상을 제가 받았어요. 졸업할 때. 참 정말 이제 시작도 중요하지만 끝이 중요한데 공부는 더 하고 싶지만 또 이렇게 그 생활에 또 하다가 석사, 행정학 석사로 마무리를 했어요.